오늘은 부활 후 41번째 날로서 5월 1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우리의 믿음은 이며 성경은 에베소서 3장 12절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아멘. 구원받게 하는 믿음은 주님의 죽음의 필요성과 공로 그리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고백하는 믿음입니다. 주님의 죽음이 인간의 영원한 죽음을 대속하는 유일하고도 충분한 수단이 되며 주님의 부활이 생명과 영생으로 우리 모두를 회복시킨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믿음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의 믿음은 그분의 삶과 죽음과 부활의 공로에 대한 신뢰입니다. 우리를 위해 내어주시고 우리 안에서 사심으로 우리의 대속과 생명이 되시는 그분께 기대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믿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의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이 되신, 한마디로 말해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그리스도와의 계약 체결이고 그분과의 결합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와 의지의 마음을 주소서. 삶의 모든 순간에 우리의 삶이 구원자이신 그리스도께 기대어 있게 하소서. 그리스도와 결합되어 주님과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낭독자는 김윤아 집사입니다.